산타입니다. 오늘이 1월 8일 현재 시각 6시 11분, 6시 11분이요. 날씨 대단히 쌀쌀합니다. 따뜻했다가 추우니까 더 춥네. 마이너스 9도. 바람은 불지 않아가지고, 마이너스 9도 정도 그래도 그대로 개런티 되는 것 같아요. 워낙 온도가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인가 포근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춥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1월, 벌써 1월이 이제 2024년도네. 운동을 이제 쭉 해왔지만 이제 조깅을 한 5km 정도 해요. 3km 정도 하다가 누가 그러더라고. 키로에 연연하지 말고 시간을 늘리라고. 예. 그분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익스트림 스포츠 하는 거 코치 하시는 분인데, 속도라든가 이런 거는 신경 쓰지 말고 시간을 늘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그거를 지키면서 한번 쭉 해봤는데, 시간을 1시간 정도 이렇게 늘리면서 1시간 정도 하니까 천천히 뛰니까 한 5km 뛰더라고요. 몸에 무리 가면은 관절이라든가 이런 게 아무래도 굉장히 무리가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천천히 호흡을 이제 이렇게 코로 숨을 쉬고 코로 내뱉는 요런 거를 이제 계속 연습을 했어요. 여러분들도 조깅이 좋은 거는 워낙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하잖아. 근데 조깅을 하다가 다친 경우, 지루하다, 이런 것 때문에 안 하는데, 어차피 운동의 꽃은 뛰는 거잖아요. 뛰는 거.
코로 이게 들이마시면서 코로 동시에 이제 뱉는 투원으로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쭉 달리다가 자세가 흐트러지면은 이제 하늘에서 어떤 머리 쪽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끈이 매달려 있는, 이렇게 매달려 있다는 걸로 해가지고 쭉쭉쭉 이렇게 털어내면 힘을 풀고, 그런데 이렇게 걸으니까 자세도 나오고 무엇보다도 너무 상쾌해지는 것 같아. 오늘 너무 추워갖고 혼자 뛰었는데 아무도 안 나왔더라고. 4시 20분이면 매일 나오시는 어르신도 오늘은 안 나오셨어요. <clears throat> 정치 얘기하자면은 그죠, 혐오스럽죠. 혐오스러워. 국민을 위한다는 말로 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정당에 대한 수십 년간의 정체성을 말이죠, 저버리고 자신의 정치적인 생명력을 늘리기 위한 하나의 방도라는 것 말고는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파티션에 대한 어떤 피해에 대한 그 피해가 국민한테 간다는 부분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것 같아요. 자신이 희생을 하는 게 아니라 자신으로 인해서 국민들이 피해를 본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안타깝더라고. 야당 당수가 피습을 당했고 당무에 복귀할 수 정도의 몸은 가눌 수 있었지만 당장 그렇게 하지는 못하겠다고 하네요. 그 얘기는 무엇을 뜻하는 것인지. 목에 흉기가 들어와서 엄청난 속도로 가했잖아요. 정말 급박한 위기였고 그 상황에서 살아남았는데 당무에 바로 복귀한다? 적잖은 트라우마 때문에 아마 힘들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이해를 하고 심리적인 안정과 적절한 치료를 통해서 자신의 건강을 차려야지만이 정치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분 입장에서는 4월에 다가오는 총선이 자신의 정치적인 입장을 대변하는, 그죠? 의석수인데 왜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겠어요. 하루라도 빨리 나가고 싶겠지. 근데 입장 바꿔서 그게 쉽겠냐고. 누구는 반면에 총기로 관통상인가를 입었는데도 유세를 이어갔던 사람은 한 명 기억나는데 이름은 생각이 안 나요. 미국에서 말이죠. 그게 가능한가? <laughs> 어씨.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도 건강에 대한 어떤 염려와 이런 부분은 나이를 먹고 건강할 때 잘 몰라. 근데 이상한. 젊었을 때 건강 챙기는 사람도 많지 않고. 아이러니가 아니라 그거는 가진 자에 대한 어떤 세상에 그렇지 뭐, 이치지 뭐. 그걸 만약에 안다고 그러면 그거는 어떤 의미에서는 성자 아니겠어요? 모든 걸 갖춘 상태에서 자기가 가진 걸 잘 보존한다? 그게 쉽냐고. 마구 내 몸을 훼손하는 거지. 내 몸이 100년, 200년, 300년 갈 줄 알고. 40대 후반만 되면 그냥 이제 몸이 망가지는 게 느껴집니다. 술이라든가 담배 이런 거 자제하는 게 아니라 끊는 수준의 어떤 조치가 필요해요. 코로나가 준 순기능 중에 하나가 알코올을 끊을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줬다는 거예요. 술자리가 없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알코올을 줄였어요. 집에서 혼자 먹는 것도 한계가 있는 거지. 혼자 먹으니까 술도 많이 안 먹게 되더라고. 맥주 한 잔? 맥주 한 잔, 두 잔? 요즘엔 막 병씩 막 마시다가, 그죠? 페트병으로.
근데 모임이 가면은 이제 술을 자연스럽게 많이 마시게 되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얼마 전에도 지역 주민들하고 좀 마셨는데 개인적으로는 모이면은 많이 마시게 되더라고요. 술 모임을 안 가져야지. 술 모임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래서 이게 운동이라는 것도 그 적절한 티칭이 필요한 것 같아. 거기서 오는 어떤 정밀한 튜닝을 통해서 고도의 테크닉이 가는 거고, 덜 힘들어지고 기량이 한 단계 앞서가는 거는 누군가가 티칭을 조언을 받아야지만 가능한 거라는 걸. 건방지게 운동 뭐 아무나 하면 되지 않냐 했다가는 몸도 망가지고 몸대로 힘들어지고. 호흡법만 해도 그래요. 호흡법을 배우지 않으면 조깅은 지속이 안 돼. 즐거운 운동이 될 수가 없다고. 아, 저 차를 저렇게 대놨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돈을 주고 말이죠. 돈을 주고 교육을 받는 거야. 돈을 주고 교육받는 이유가 다 있는 거야. 야구도 그렇고 축구도 그렇고 조깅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우리는 지금 신인류잖아, 신인류. 유튜브라는 정말 그 거의 무상, 무료의 교육기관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속에서 옥석을 고르고 찾는 거는 본인의 몫이야. 정말 대학원 수준 이상의 고급적인 평생교육이 담겨져 있잖아요. 평생교육원을 왜 다녀? 인터넷 유튜브에 너무나 자세하게 영상이 나와 있는데 거기에 대한 피드백 보상으로 그들에게는 또 적절한 보상이 가잖아요. 얼마나 합리적인 거야. 비즈니스, 얼마나 합리적인 비즈니스냐는 얘기죠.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시고 산타는 또 달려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